과거에는 타고나야만 했던 비거리가 이제는 과학적인 훈련을 통해 누구나 쟁취할 수 있는 영역이 되었음을 실제 사례와 구체적인 방법론을 통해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이는 단순히 멀리 치는 법을 넘어 골프를 대하는 태도와 당신 몸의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것입니다. 내 몸의 한계는 어디까지? 비거리, 이제는 훈련의 시대. 비거리는 타고나는 것이다. 체격이 커야 장타를 친다. 오랫동안 골프계는 이 말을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한 선수의 등장은 이 모든 고정관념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바로 필드의 물리학자 브라이슨 디섐보입니다. 그는 골프 스윙을 예술이 아닌 최대 속도를 내기 위한 운동 역학으로 재정의했고, 의도적인 bulk up과 과학적인 스피드 훈련을 통해 괴물 같은 비거리를 손에 넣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전 세계에 하나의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비거리는 더 이상 신이 내린 선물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땀 흘려 쟁취하는 훈련의 결과물이라는 것을. 이제 당신의 몸에 잠자고 있는 폭발적인 잠재력을 깨울 시간입니다. 1. 당신의 진짜 엔진을 깨워라. 힘이 아닌 스피드의 원천. 많은 아마추어들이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 팔에 힘을 주고 더 세게 치려고 합니다. 이는 엑셀 대신 브레이크를 밟는 것과 같습니다. 진짜 파워는 팔의 근육이 아닌 우리 몸에 훨씬 더 크고 강력한 엔진에서 나옵니다. 땅을 박차는 힘, 지면반력, 모든 폭발적인 운동은 땅에서 시작됩니다. 높이 점프하기 위해 땅을 강하게 구르는 것처럼 드라이버 스윙 역시 땅을 강하게 밟고 밀어내는 힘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투어 프로들의 임팩트 순간 왼발이 미끄러지듯 돌아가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이는 땅을 박차며 생긴 엄청난 회전력을 몸이 감당하지 못해 나타나는 강력한 지면반력 활용의 증거입니다. 에너지 고속도로 운동사슬, 지면에서 생성된 힘은 발, 다리, 힙, 몸통, 코, 어깨, 팔, 손, 클럽 헤드 순서로 손실 없이 전달되어야 합니다. 이 연결고리 중 하나라도 약하거나 순서가 어긋나면, 예를 들어 팔이 먼저 덤비는 것은 에너지는 중간에 모두 새어버립니다. 비거리 훈련의 핵심은 이 운동 사슬을 강화하고 에너지 전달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로 롱 드라이브 챔피언, 월드 롱 드라이브 챔피언인 카일 버크셔 같은 선수들은 골프 스윙을 투창 선수나 야구 투수처럼 접근합니다. 그들은 팔 힘이 아닌 지면을 박차는 힘과 180도에 가까운 맹렬한 몸통 회전을 통해 시속 230마일이 넘는 볼 스피드를 만들어냅니다. 2. 뇌의 속도 제한 장치를 해제하라. 오버스피드 트레이닝의 과학. 우리 뇌와 신경계에는 부상을 방지하기 위한 일종의 속도 제한 장치가 걸려 있습니다. 평생 시속 100km로만 달려온 차가 갑자기 150km로 달릴 수 없듯 우리 몸도 익숙한 속도의 한계에 갇혀 있습니다. 오버스피드 트레이닝은 바로 이 제한 장치를 해제하는 가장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오버스피드 트레이닝이란 슈퍼스피드 골프나 더 스택 시스템이 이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핵심은 자신의 드라이버보다 가벼운 스틱을 평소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휘두르는 것입니다. 이는 뇌를 속이는 원리로서 가벼운 클럽을 전력으로 휘두르면 몸은 평소에 경험하지 못했던 초고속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경험이 반복되면 뇌와 신경계는 아, 이 정도 속도는 안전하구나라고 인식하고 속도 제한 장치의 설정을 서서히 상향 조정합니다.
이는 근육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신경계를 재프로그래밍하여 잠재된 스피드를 끌어내는 훈련입니다. 이 훈련을 꾸준히 한 후 다시 원래의 드라이버를 잡고 스윙을 하면 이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놀라운 헤드 스피드를 경험하게 됩니다. 뇌의 제한이 풀렸기 때문에 같은 힘으로도 더 빠른 스윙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3. 프로처럼 훈련하라. 집에서 시작하는 스피드 혁명. 고가의 장비나 전문 트레이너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거실과 연습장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검증된 스피드 훈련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스피드 훈련 1. 폭발적인 하체를 위한 박스 점프. 방법: 튼튼하고 안정적인 박스나 계단 앞에 섭니다. 팔을 뒤로 흔들었다가 앞으로 뻗으며 온몸을 이용해 폭발적으로 점프하여 박스 위에 착지합니다. 왜 효과적인가? 이 훈련은 지면을 박차고 오르는, 즉 지면 반력을 사용하는 능력을 직접적으로 길러줍니다. 스윙에 필요한 순발력과 폭발적인 하체 파워를 만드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스피드 훈련 2. 강력한 회전 엔진을 위한 메디신볼 던지기. 방법: 벽을 옆에 두고 서서 골프 어드레스 자세를 취합니다. 메디신볼 또는 무거운 쿠션을 들고 백스윙하듯 몸을 꼬았다가 맹렬하게 회전하며 벽을 향해 볼을 던집니다. 왜 효과적인가? 이 동작은 운동사슬의 허리인 코어의 회전력을 기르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팔이 아닌 몸통의 힘으로 던지는 법을 깨닫게 해주고 다운스윙 시 폭발적인 회전 스피드를 만들어줍니다. 스피드 훈련 3. 스피드와 순서를 동시에 잡는 스텝 스윙 드릴. 방법: 드라이버를 들고 어드레스 자세를 취합니다. 백스윙을 시작하며 왼발을 오른발 옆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왼발을 원래 자리보다 더 넓게 강하게 내디디면서 전력으로 스윙합니다. 왜 효과적인가? 이 드릴은 하체가 먼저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강제하여 올바른 스윙 순서를 익히게 하고 왼발을 강하게 내디디는 동작을 통해 지면 반력을 최대로 활용하는 감각을 몸에 새겨줍니다. 결론적으로 당신이 어제 기록한 드라이버 비거리는 당신의 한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훈련되지 않은 당신의 기록일 뿐입니다. 이제 골프 스윙을 점잖은 운동이 아닌 폭발적인 파워를 내는 스포츠로 바라보십시오. 과학적인 원리를 이해하고 당신의 몸을 운동선수처럼 단련하십시오. 당신의 몸속에 잠자고 있던 거인을 깨우는 순간 비거리에 대한 고민은 경이로운 즐거움으로 바뀔 것입니다. 연습하는 순간마다 달라지는 당신의 비거리와 스피드를 직접 경험하십시오. 당신 몸의 한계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당신의 손으로 다시 쓰여지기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항상 체크해 두셨다가 이렇게 골프 비거리 연습하십시오. 몰라보게 달라집니다. 유익하셨나요? 응원하신다는 의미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새로운 골프 파워 업그레이드, 효과적인 스코어 다운 계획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